국토교통부가 지난 2일부터 GTX-C 노선 환경 영향평가에 대해 주민 의견 수렴 공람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의정부시 주민들의 의견도 들을 계획인데요.
네, 의정부 주민들은 서울처럼 노선을 지하화하고 환승센터를 경전철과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위치 변경도 고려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 김소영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.
GTX-C 노선은 양주 덕정역부터 수원역까지 총 연장 86.46km에 14개 정거장을 건설하는 광역급행철도 사업으로 의정부시 구간은 의정부역에서 정차합니다. 당초 수원 금정역에서 의정부까지로 계획됐지만 양주 덕정역까지 약 75km가 확대됐습니다. 금액도 4조 6천억 원이 추가됐습니다. 문제는 지하화입니다. 서울시 구간은 지하 30m를 굴착해 지하화하기로 했지만 의정부 양주 구간은 현 철도 노선으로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것입니다. 전문가들은 지하화를 통해 경원선과 GTX-C 노선을 공용화하면 철도로 단절된 도시를 복원하고 균형 있는 도시 공간을 조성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주민들도 지하화에 공감하고 있습니다.
어차피 SRT도 시설이 확충이 될 거고, 그렇다면 지금 현 시기에 지하화로 공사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여기에 의정부역 환승센터 위치도 과제입니다. 현재 위치는 의정부역 인근 코로나 임시 선별검사소가 있던 광장 서울 쪽 방향인데 이렇게 되면 경전철 노선과의 연결이 쉽지 않습니다. GTX-C 노선과 경전철 환승이 가능할 수 있도록 환승센터 위치도 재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.
그리고 의정부역에는 환승센터가, GTX 환승센터가 생깁니다. 의정부시에서 고민을 해야 될 부분들이 경전철과 조금 접근성이 조금 떨어지지 않나라는 그런 부분들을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이런 가운데 국토부는 주민의견 수렴 공람 절차를 진행하고 있으며 의정부시는 14일 주민설명회가 열립니다. 주민설명회에서 지하화와 환승센터 위치가 논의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.